이 겨울의 끝자락. 오늘 세가연은 감성 발라드로 문을 엽니다. 다시 만날 수 없는 가슴 아픈 첫사랑을 노래합니다. 이수영.
그대 그 약속을 기억하고 있을까요? I believe, I believe.
<laughs> 나 너무 웃겨.
네, 오늘의 기부스타.
오지 못할 거란 걸 알고 있어. 앞으로도 영원히 너에게 매 순간까지 난 보고 싶어. 흘려줘도 괜찮아.
많은 부분이 편집될 것 같아서 잘 섬기겠습니다.
자, 오늘의 기부스타 발라드의 여제 이수영 씨입니다. 네.
아유, 네. 너무 <laughs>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네.
이수영입니다. 아, 여기 너무 분위기가 너무 따스워요. 네.
따숩죠. 이게 연식이 되신 분이라서 따숩다라는 말을.
네. <laughs> 네.
예. 음악 방송과 같이 활동할 때는 아주 자주 만났었는데 제가 오래간만에 뵀는데 늙지 않으세요?
네. 얼마나 노력을 하는데요. 어, 주전자 끓고 있어요. 주전자 어디서 끓고 있는 거예요? <laughs>
<laughs> 아니 이제 얼마 전에 이제 새로운 앨범도 나왔고요.
십 집 앨범.
네네.
네.
한참 활동할 때는 아, 그렇게 음악 방송 일 위를 어, 탈환하시더니 요즘은 또 다른 분야에서 일 위를 탈환하고 계시다고 들었습니다.
아유, 뭐 탈환까지는 아니고 예, 라디오 디제이를 지금 오 년째 이수영 열두 시에
오. 음.
안녕하세요. 열두 시에 만납시다.
만납시다 하고 있는데 뭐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이수영입니다.
음.
잘 이렇게 유지해 가고 있어요.
이수영 씨의 삶은 라디오나 뭐 음악 방송이나 음악 위주로 돌아가네요.
네.
이제 너무 얘기할 게 많으니까요. 저희가 이제 핵심만 모아서 이제 압축해 봤거든요.
네.
이름하여 이수영의 인생 세 컷.
아, 요즘 유행하는 건데 엠지 세대들한테.
아, 네네네. 네네. 자, 이수영의 인생 세 컷. 첫 번째 사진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발라드 퀸. 어떤 노래 부르실 때인지 혹시 기억나세요?
저 라라라 부를 때요. 저 빠마, 빠마 머리 라라라.
아, 대표적인 곡 중에 하나죠.
일 등 처음 해서 그럴까요? SBS에서 제가 처음으로 일 위를 했었어요.
아, 그 인기가요였죠. 예.
인기가요에서. 그래서 엄청 울었던. 축하드립니다, 수영 씨. 어머!
야, 진짜 풋풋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그동안.
다시 돌아가진 않을 거예요. 그녀와 행복이
야, 저 무대 생각나요. 예.
눈물쯤은 흘려줘도 괜찮아.
아, 엊그제 같은데 너무 오래됐네요.
일 등 받으신 그날.
네, 뭐 저 때는 뭐 늘 했으니까요.
어허.
응?
아, 저 때는.
죄송해요. 겸손이라고는 어디다.
아니, 아니요. 저는 그 SBS 인기가요에서 제 기억으로는 딱 한 번 일 등 해봤습니다.
네.
예.
한 번밖에 못 하셨다고요?
한 번밖에 못했어요.
네, 지금 표가 나왔는데요. 네,
네, 영예 일 위 김현철 씨가 타게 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가요계를 위해서 열심히 음악하겠습니다.
자, 매 앨범마다 많은 사랑을 받았고 여자 발라드의 여제다라고 불리는데 이수영 씨 하면 또 이렇게 반전 매력의 소유자 아니겠습니까? 이게 저는 진짜 친해서 아는데 이수영 씨가 되게 웃겨요.
어머머, 희영이가 나한테 저렇게.
아,
그렇죠.
어, 사랑해.
불쏘뮤 딸지 불었네 휘파람 휘파람.
자, <clears throat>
아, 뭐예요? 어머, 언제적 부채예요?
준비했습니다. 아, 이게 그때 그 부채예요.
<laughs>
SBS에서 <laughs> 방송하실 때 그 부채예요. 예.
어우.
한번 보여주시죠. 어.
어? 어머, 느낌 난다. 네. 아, 또 방송이 교양 방송인데 이래서 쓰겠어요?
아, 예. 자, 이수영 씨의 인생 세컷 어, 두 번째 사진 공개하겠습니다. 어, 천왕성.
네. 모르시죠?
십 집 앨범 아니에요?
오!
어, 제가 아니에요.
찍었죠?
<laughs> 나, 프롬프터에 나옵니다.
찍었어. 아, 그렇지. 아, 맞네. 아이를 낳고 기르는 동안에 시간이 걸렸거든요.
음,
십삼 년이. 아, 그만큼 힘든 거였구나를 처음 느낀 앨범이에요, 사실은.
음, 아, 이런 얘기 해도 되는지 모르지만 이수영 씨가 공황장애를 앓고 있다는 내용을 보고 제가 걱정 많이 했는데, 그런데 이제 새 앨범을 내고 연말에 단독 콘서트를 하셨더라고요.
네, 네, 네. 네. 노래를 부르는 순간 동안 공황 발작이 탁 일어나는 걸 큰 무대마다 계속 겪었어요, 사실은.
그거 어떻게 해요? 오.
그래서 약 먹고 미리 예방을 해도 뚫고 나오더라고요. 그러다가 좋다는 명약이 다 필요 없고 팬들의 사랑이 최고의 명약이었어요.
그러네. 예, 예.
공연을 십오 년 만에 했어요, 이번에. 그 쏟아지는 그 사랑을 받으니까 막 꽉 막혔던 가슴이 팍 그래서 그 이후로의 뭐 무대가 기다려질 정도로.
음. 아, 얼마나 고마워요.
네, 그렇,
팬은 스타를 닮고 그런지 이수영 씨 팬클럽의 활동도 남다른 것 같아요. 캄보디아, 캄보디아의 우물을 기증했다면서요.
네. 그 어떤 팬들에게 받았던 선물보다도 너무 감사했어요. 저로 인하여서 함께 모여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시는 게 너무 고맙더라고요.
음, 음, 음. 자랑스럽죠. 가수 입장에서.
너무, 너무 진짜 여러분 돈 많이 벌어서 더 많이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음. <laughs> 네, 네, 네. 자, 이수영 씨의 인생, 어, 세컷 세 번째 사진을 공개하겠습니다. 나눔 여왕. 아, 이게 이제 외국에 나가셔서 어딘지 기억나세요?
오. 이게 기아체험 이십사 시라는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예전에 SBS에서.
네네네.
그래서 그 코소보라는 그 전쟁 지역에 가서 부모님을 잃거나 이제 그런 어린이들을 아, 만났었는데, 어머.
분쟁 지역에 가셔서.
코소보의 미트로비차시. 음악에 관심이 많다는 열두 살의 페터.
Kudo vajem dhe piska.
자기가 직접 만들었다는 이 노래. 페터의
언니 오빠를 찾으면 더 이상 행복할 게 없을 것 같아.
찾아서 꼭 행복함을 찾아올게.
Përbini është bombardua, kudo shihem ti me flak, kudo vajem.
저 땐 저도 어렸고 사실 저도 저 때 엄마를 여인 지 얼마 안 되고 또 저 친구들을 보니까 뭐 함께 울어주고 또 방송을 통해서 알리는 게 그나마 제가 할 수 있는 어, 일이라는 생각.
음, 음.
어, 지금 보니까 너무
그때 이수영 씨가 나눠줬던 그 나눔을 가지고 아직도 기억하고 있을 거예요.
공교롭게도 SBS에서 기아체험에 그 코소보에 갔을 때에 그때 시작한 이제 기부가 지금까지도 이어져 있거든요.
음. 어. 어, 예. 네네.
그러니까 무엇보다 이제 꾸준함?
꾸준함. 예.
그러기 위해선 정말 자동이체가 너무 중요해요.
SBS 나눔 프로그램이 이천 년에는 이제 기아체험 이십사라고 해서 나갔지만 요즘은 희망티비라는 타이틀로 소개가 되고 있는데 역시 지난해에도 이수영 씨가 참여하셨더라고요.
네. 저는 이제 직업상 감사하게도 그럴 기회가 많았었던 것뿐이에요. 제가 특별히 나눔, 뭐 봉사 그런 훌륭한 일을 수행할 만큼의 뭐 그릇의 사람은 아닌데 한 번쯤이라도 참여해 보신 분들은 그 기분을 아실 거예요.
네네, 이해가 갑니다.
아, 이게 세상이 줄 수 없는 어떤 어, 행복, 내가 나누려고 갔는데 정말 받고 오는 듯한 그런 기분이 매번 들어서 기회가 생기고 제가 이렇게 도움이 될 수 있을 부분이 있으면 그냥 최대한, 네, 가고 싶어요.
음. 음. 네네. 근데 기회가 올 때마다 참여하셨다는 게 그게 놀라운 거죠.
네.
그리고 버림받은 아기들을 위해서 일일 엄마가 되셨다고요?
<laughs> 어려운 분들 중에서도 아이들이 저한테는 가장 큰 관심사예요.
음.
제가 이제 부모님이 워낙 일찍 돌아가셔서 어, 뭐 소녀 가장이라는 타이틀로 뭐 데뷔도 했고, 제가 이제 어렵게 자라다 보니까 아무 힘도 없는 아이들, 예, 찾아가는 게 저한테는 가장 좀 좋더라고요.
네네네, 알고 있습니다.
그냥 내가 이 고만할 때에 누군가 나를 돌아봐 주었으면 얼마나 큰 힘이 되었을까?
음.
뭐 이런 생각들 하면서 갔던 것 같아요.
어.
예.
빨주노초 파남보 빛깔들이 우리들의 이야기를 비추네.